지난해 경기도에서 총 백구십만 건 이상의 민원이 발생했으며 일일 평균 오천여 건의 민원을 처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가운데 여전히 현장에서는 관행적으로 과도한 서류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. 이에 경기도는 작지만 가성비가 높은 정책인 민원서류 줄이기를 적극 추진했습니다. 올해는 다양한 민원을 온라인에서 처리할 수 있는 경기민원이십사 시스템을 도입해 도민 편의를 더욱 확대할 방침입니다. 도는 지난해 일월부터 민원서류 실태조사, 현장 답사, 도민 공모전 등을 실시해 불필요한 서류를 적극 찾아 개선을 추진한 결과 불필요한 민원서류 총 삼백구십팔 건을 발굴하고 현재까지 총 백사십팔 건을 개선했습니다. 이 중 입찰 계약 관련 사항이 칠십 건으로 가장 많았고, 다음으로 법인 설립 및 면허 관련 마흔 건, 임용 채용 관련 열 건, 기타 행정 관련 사항이 스물여덟 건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밖에 도는 수요자인 도민 입장에서 불필요한 민원 서류를 찾아 개선하기 위해 민원 서류 줄이기 도민 공모전을 개최하고, 민원 접점이 있는 경기도 공공기관 사무를 중심으로 불필요한 민원 서류를 찾아 개선할 계획입니다. 류 정책기획관은 아직 현장에는 작지만 도민에게 큰 불편을 주는 민원 서류가 여전히 있을 것이라며 앞으로도 도민의 소중한 시간이 버려지는 일이 없도록 민원 서류 줄이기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모비스는 어디 있을까요?
Hello, Terry.
자유로운 이동 속에, 길 위의 소통 가운데,
Be careful. Bye bye.
친환경 세상 안에 있죠. 모빌리티 기술로 미래를 연결합니다. 내일의 모빌리티, 그 중심에 현대모비스.